자리에 다 같이 앉으셔서 성령의 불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불은 다섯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불은 뜨겁습니다. 두 번째로는 불은 어둠을 밝혀내는 환하게 하는 빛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불은 에너지가 있습니다. 힘이 있습니다. 네 번째, 불은 번지는 능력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불은 태우는, 소멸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불의 요소를 생각하면 이 다섯 가지 요소가 불이 가지고 있는 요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성령에 관하여 불로 표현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구약에도 그랬고 신약에도 성령을 일컬어 불같은 성령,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능력, 이런 것으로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는 성령의 불이 강력하게 임함으로 교회가 출발되는 기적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성령의 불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전 세계로 번져가는 그런 불의 속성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한국에 이 성령의 불길이 붙고 난 이후에 한국의 전역에 6만 개 이상의 교회가 세워지는 역사상 전례 없는 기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행 가면서 유럽도 가보시고 미국도 가보셨겠지만은 이렇게 교회가 많은 나라는 전 세계에 없습니다. 세계를 다녀봐도 교회를 찾으려고 하면 정말 한참 찾아야 되는데 한국에는 찾지 않아도 그냥 보입니다. 그냥 밤에 창문만 열어도 보이고, 그냥 길을 걸어가다가 보기 싫어도 보이고, 보기 좋아도 보이고, 전국적으로 골짜기 골짜기마다 도시 도시마다 교회 천국이 만들어진 나라, 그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은총받은 나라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교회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술집이 늘어나는 것보다 좋지 않겠어? 여러분, 술집하고 비교하겠습니까? 땅의 세계와 하늘의 세계를 연결하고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을 맞닿는 그런 성령의 역사가 존재하고 운행하는 그런 교회가 이 한국에는 수도 없이 많고 가려고 맘만 먹으면 가장 가까운 곳에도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천만 다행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국 교회는요, 이 성령의 불꽃으로 인하여서 전 세계를 복음화시키는 일에 이제는 소수민족에게까지 한국 선교사가 이제 다 세계 골짜기 골짜기마다 한국 선교사가 들어가 예수를 증거하는 이런 일들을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세계 선교를 미국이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세계 선교를 한국이 감당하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이 세계 선교를 담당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바로 우리가 드리는 선교 헌금이 세계 선교로 이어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자부심을 우리는 가질 수가 있습니다. 또 성령의 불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종들을 사용하셔서 전교회에, 전 세계에 하나님의 일로 복음의 빛을 비추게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불은 성령의 기름을 부으신 능력의 종들을 통하여 세상의 의사들이 감당하지 못하는 각색 병들을 고쳐내기도 하고, 그리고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 감당하지 못하는 귀신을 떠나가게도 하는 치유의 역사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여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는 치유받는 교회로, 치유하는 가정으로 올 한 해를 정해놓고 치유받는 쪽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강력한 역사를 통하여 사모하는 자마다 성령의 불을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시고, 이 성령의 불을 받은 사람들마다 사명자가 되고, 그래서 많은 주의 종들이 배출이 되고 하나님의 일꾼들이 배출이 되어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의사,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법조인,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교사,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엔지니어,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여러분 장사하는 사람들, 이 세계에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각양 다방면에 많은 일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 이와 같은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와 같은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와 같은 나라를 만들어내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많지 않은 것 같아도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은 이면적인 세계에 도도하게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흘러가고 있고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생각하지요. 아, 하나님의 일이 어디에서 이루어지게 되는가? 내 눈에 잘 보이지 않아도, 내 귀에 들리지 않아도.
놀라운 부흥과 축복의 역사는 놀라운 부흥과 축복의 역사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교회가 고난의 과정을 겪을 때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요즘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가 참 어렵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교회는 어렵지 않습니다. 교회는 한 번도 어려운 적이 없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 어려워진 거지, 교회, 주님의 몸된 교회는 언제나 건강합니다. 교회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교회는 강건하고 교회가 생긴 이후로 이제까지 한 번도 교회는 흔들린 적이 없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 흔들렸을 뿐입니다. 교회는 언제나 강하고 담대하게 세상에 구원의 깃발을 높이 들고 전 세계에 예루살렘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물결이 흘러 들어가고 있는 역사를 우리 눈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문맹이 퇴치게 되고, 여러분 우상숭배가 사라지게 되고, 그리고 후진적인 어떤 정신의 세계와 문화의 세계를 넘어서 선진의 세계로 넘어가는 그런 모습들로 바꿔져 가고 있습니다. 복음이 들어가는 것마다 세계가 달라지게 되고, 복음이 들어가는데 교육이 달라지고, 복음이 들어가면 의료가 달라지고, 복음이 들어가면 정치가 달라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은 위대한 역사를 세계 속에 남겨가고 있고 세계 속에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세계가 전 세계 이 복음의 맛을 맡게 되면 주님께서 구름 타고 가신 것처럼 다시 구름 타고 이 세상에 오셔서 더 좋은 세계로 오늘 우리들을 안내하고 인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날을 기대합니다. 주님이 나 데리러 올 날을 사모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때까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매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헌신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에 배지장도 맞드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불을 받은 사람들은 이런 변화가 공통적으로 일어났습니다. 가슴이 뜨겁습니다. 가슴이 식어지는 사람이 다시 가슴이 뜨겁고, 열정이 사라진 사람이 다시 열정이 살아나게 되고, 의욕이 상실된 사람이 다시 의욕이 일어나게 되고, 꿈이 사라진 사람이 다시 꿈으로 열정이 회복이 됩니다. 나이 먹으면서 여러분 비참해지고 실망스럽고 안타까운 것은, 여러분 젊은이의 피는 뜨거운데 나이 든 사람의 피는 뜨겁지 않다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면 나이 먹은 사람의 피도 뜨겁습니다. 젊은 사람의 피만 뜨거운 게 아닙니다. 우리 피도 뜨겁습니다.
할렐루야. 다만 우리의 피는 뜨겁지만 마음의 피는 식은 겁니다. 그러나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의 피도 다시 끓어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로 새롭다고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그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고 이루어져서 겉사람은 후패하나 열정은 식지 않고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로 희망찬 세계를 살아가고 바라보는 그런 속의 젊음, 속은 언제나 청춘을 유지해가는 우리 성도님들 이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성령이 임하시면 밝게 환하게 바뀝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근심에 눌려, 걱정에 눌려, 여러 가지 사건에 눌려 얼굴이 그냥 어둠이 가득하고 웃음기가 다 사라져가지고 주름이 잡혔는데 다 내 천자가 잡혔어요. 웃는 주름이 잡혀야 되는데 인상 쓰는 주름이 잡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서 여러분 거울 보세요. 그럼 여러분 화나 있다고 말씀드리지만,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웃어야 돼요. 지금이라도 약간 입술에다 힘을 주고 눈을 조금 찡그리고 그리고 웃어야 됩니다. 그럼 옆에 사람 볼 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근데 가만히 여러분 보면서 옆에 사람 이렇게 무표정하게 옆에 사람 한번 봐보세요. 한번 해봐요. 얼마나 성질 났는지 몰라요. 이렇게 말해도 웃지 않는 사람은 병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웃어야 돼요. 웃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이 이끄는 사람은요, 마음이 밝아요. 그리고 사상이 환해요. 그래서 모든 것이 쾌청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령을 충만받고 성령의 불을 받으면 인생이 다 좋아 보이는 거예요. 화평해 보이는 거예요. 행복해 보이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또 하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성령은 누구에게나 무엇을 주시는가 하면 힘을 주세요. 능력을 주세요. 한숨 짓던 데서 힘을 가지고 일어나도록 사지에 오장육부에 하나님께서 세포 세포에 힘을 공급하여 주셔서 다 마디마디가 힘을 얻고, 예? 어느 정도 힘을 얻는가 하면은 마른 뼈도 들러붙는다잖아요. 여러분, 마른 뼈에도 힘줄이 생긴다잖아요. 마른 뼈가 일어난다잖아요. 마른 뼈가 하나님을 찬양한다잖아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에게 힘이 들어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불을 받으면 또 하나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복음 전파하기 위하여 영혼에 대한 생각이 생겨요. 예전에는 저 사람이 잘 사느냐 못 사느냐, 저 사람 백이 든 것이 명품이냐 아니냐, 저 사람이 몇 평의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냐, 저 사람의 학력이 어느 정도냐, 이런 것에 관심을 갖다가 성령의 불을 받으면 어디에 관심을, 저 사람이 구원받았느냐 못 받았느냐, 저 사람 지옥 가느냐 천국 가느냐, 저 사람 하나님 자녀 됐느냐 자녀 안 됐느냐, 저 사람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냐 안 하는 사람이냐, 저 사람 영적인 복을 받은 사람이냐 영적인 복을 못 받은 사람이냐, 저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냐 아니면 마귀와 동행하는 사람이냐, 저 사람 어둠에 붙잡힌 사람이냐 저 사람 진리에 붙잡힌 사람이냐, 이런 것에 대한 3차원의 세계에 관심을 갖게 돼요. 형이하학적인 것이 아니라 철학적으로 보면 형이상학적인 데 관심을 갖게 돼요. 그리고 여러분 육체적인 정신적인 것을 뛰어넘어 영적인 것에 관심을 갖게 돼요. 그래서 사람을 만날 때마다 그 사람이 몇 평 사느냐, 어느 대학 나왔느냐, 어느 지역 사느냐를 묻는 것이 아니라 처음 물을 때마다 예수 믿으시나요? 교회 다니시나요? 예수 믿고 사십시오. 하나님 자녀 됩니다. 내가 보니까는 어둠에 붙잡혀 있는데 예수 믿으십시오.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집니다. 성령의 불 받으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앞날이 환하게 보입니다. 이런 일의 대화를 하게 됩니다. 예전에는요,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러 갔다가 딴 얘기만 기껏 하고 옵니다. 그런데 성령의 불 받으면 딴 얘기하러 갔다가 예수 얘기만 하고 옵니다. 근데 이상해요. 예수 얘기만 하고 왔는데 그 문제가 풀어지고 해결되고 마무리되는 것을, 예수 전하러 갔다가 딴 얘기만 신나게 하니까 근심만 더 넘쳐나게 되는 역사 일어나요. 성령의 불 받으면, 성령에 사로잡히면, 성령의 능력에 이끌림을 받게 되면 우리들은 영혼에 관심을 갖습니다. 천국에 관심을 갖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에 관심을 갖습니다. 진정한 축복이 무엇인지를 사람들에게 우리는 말하는 스피커가 되기를 시작합니다. 하여 오늘 우리들은 성령의 불을 사모하고 성령의 불로 충만받는 교회, 가정, 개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불을 받으면 또 하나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건 뭔가 하면은 그동안 끊지 못하던 것이 끊어집니다. 아무리 결단해도 안 돼. 내 힘으로 안 돼. 그런데 성령의 불 받으면 돼. 내 힘으로 안 되는데, 평생 안 되는데 그게 돼. 가문의 내력 자체로 안 되는데 가문 대대로 내려오던 쓴뿌리가 끊어지는 것, 태워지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의 불 받으면 되는 일이에요. 할렐루야. 성령의 불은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만들어집니다. 하여 오늘 성경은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 받아라. 성령 충만 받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불은 대체적으로 세 가지 불입니다. 하나는 갈멜산에 임했던 불입니다.
그때 당시에 아합이 지배하고 있을 때 이세벨이라고 하는 독한 여자가 아합을 다스리고 있을 때 왕은 아합, 왕후는 이세벨. 그들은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 목상을 섬기면서 전 세계를 바알로 이끌었던 왕시대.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의 하나도 남김없이 다 바알에게 가서 절하고 바알을 섬기고, 그리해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간데없이 다 사라지고 바알 선지자는 450명까지 늘어나게 되고 아세라 목상 선지자들도 엄청나게 늘어나서 바알 신앙이 꽃이 피워진 시대. 그때 그루터기처럼 하나 남은 엘리야 선지자. 엘리야 선지자는 죽음을 피하여 다니다가 드디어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 아합과 이세벨에게 공식적으로 여러분 도전합니다. 그리고 바알 선지자들에게 요청합니다. 너희들이 섬기는 신 바알이 참신인지, 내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이 참신인지 대결하자, 확인하자. 근데 이상하게 그 사람들이 오케이 했어요. 그래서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이 모이고 엘리야 혼자 모였어요. 백성들은 이미 바알에게 빠져서 모두가 바알 선지자 쪽으로 향해 있습니다. 엘리야가 말합니다. 너가 먼저 한번 해봐. 너네 신이 참신인지. 450명의 선지자가 바알이야, 바알이요, 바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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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알. 그러다 밟혔어요. 바알 선지자 이름을 막 외칩니다. 1시간이 지나고 2시간이 지나고 3시간, 오전이 지나고 오후가 됩니다. 그런데 바알 신은 나타나지 않아요. 왜? 가짜니까. 엘리야가 여러분 뒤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야, 너의 신이 어디 여행 갔나 보다. 야, 너의 신이 어디 잠들었나 보다. 야, 더 크게 불어라. 더 크게 깨워라. 그들은 막 몸을 자해하면서 막 피 흘려가면서 막 바알 바알 부릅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그들에게 그들의 바알 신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왜? 가짜니까. 여러분, 그 뜨거운 태양 밑에서 바알을 부르다가 한 선지자가 쓰러집니다. 두 선지자가 쓰러집니다. 10명이 쓰러집니다. 50명이 쓰러집니다. 전체가 다 쓰러져 버립니다. 엘리야가 그때 나타나서, 여러분 보셨습니까? 바알은 우상입니다. 바알은 참신이 아닙니다. 백성들이여, 여러분은 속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시는데 여호와께로 돌아오십시오. 이제부터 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제단을 쌓을 것이며, 이제부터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하나님이 이 제단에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여러분은 볼 것입니다. 다 백성 여러분, 하나님의 제단으로 오십시오. 그들은 쓰러져 버린 바알 선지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씩 둘씩 여호와의 제단을 쌓는 쪽으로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눈빛에 의심의 눈빛을 가지고 엘리야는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의 제단을 쌓았지요. 그리고 마지막에 제물을 올려놓고 그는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친애하는 백성, 국민 여러분, 이제부터 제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제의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여러분 두 눈에 보여주실 것입니다. 기대하십시오. 개봉박두. 그리고 뒤를 돌아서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보셨습니까? 백성들의 마음이 다 바알에게로 향하는 것을, 아합과 이세벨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득 찬 이 백성을 보셨습니까? 전지전능하시다 말하여도 돌아오지 않던 이 백성이 지금 하나님의 제단 앞에 있습니다. 거룩하시고 전능하시고 이 민족을 민족되게 만드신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옵소서. 두 손을 번쩍 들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크게, 우리나라 같으면 이랬겠죠. 이렇게 해놓고 주여 삼창했겠죠. 주여 주여 그러는 순간 하늘에서 불이 내려가지고 여호와의 제단을 다 불살라버려. 하나도 남겨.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우와, 하나님은 우리 민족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신이시다. 여러분, 그때 정신을 차린 바알 선지 450명은 도망가기 시작했고, 바알을 섬기던 신앙의 개념은 꺾어지기 시작했고, 바알을 향했던 정신은 무너지기 시작했고, 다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다시 세워져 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시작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도망치는 선지자를 향하여 이렇게 외칩니다. 우상을 섬기는 자, 하나님을 거역하던 자들을 죽이라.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신앙적인 것을 쌍나게 하며 자꾸 좌지우지하게 만드는 우리의 신앙의 불신앙을 오늘 엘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마음을 죽이라.
그 마음을 무너뜨리라. 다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시 신앙을 건조하라. 다시 기초를 놓으라. 이제 이 나라의 민족은 하나님만 섬길 것이다. 할렐루야. 오늘 갈멜산에서 내린 불은 우상과 마귀와 죄와 싸워 이긴 불입니다. 오늘 시간 우리 마음속에 독버섯처럼 계속해서 싹트고 나를 흔드는 이와 같은 우상의 역사, 마귀의 역사, 흔들리게 만드는 여러 가지 일들이 성령의 갈멜산의 불로 인하여서 다 소멸시키는 능력의 불이 여러분에게 꺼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호렙산 기슭의 가지떨기에 붙었던 불입니다. 이 불은요, 불은 붙었는데 소멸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불꽃만 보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 가지떨기에 붙은 불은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 불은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는 불이에요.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야, 네가 선 땅은 거룩한 땅이니 네 신을 벗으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되어졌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 이 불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이 불 속에서 들리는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모세는 다시 사명자로 바뀌어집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복있는교회 이 가시떨기 안에서 들려지는 음성을 통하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시대의 사명이 다시 들려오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 내가 지금도 해야 될 일이 있네. 내가 가야 할 곳이 있네. 내가 생각해야 될 일이 있네. 아, 하나님이 오늘 이 시대쯤 나에게 이것을 원하시는구나. 모세야, 애굽으로 가라. 내 백성을 구원하라고 하는 80세의 소명을 받는, 그리고 사명을 받는 불이 됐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할, 하나님 앞에 쓰여져야 할 그 사명이 다시 우리 속에서 불붙는, 다시 살아나는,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라요. 세 번째로 불은 마가의 다락방에 붙었던 성령의 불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전심전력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다락을 자꾸 생각해요. 그죠? 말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다락은 이렇게 120명씩 들어갈 다락은 세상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다락은 그냥 엿이나 올려놓는 곳이고, 그냥 뭐 기름이나 좀 갖다 놓는 곳이고, 명절 때 쓰려고 북에 사다가 얹어놓고 뭐 이러는 데가 이 다락이지 120명씩 들어가는 다락은 없어요. 근데 마가의 다락방에 가보니까 우리 예배당만 한 곳이에요. 이렇게 큰 예배당만 여기, 그러니까 거기 모여서 전심전력으로 기도했다, 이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120명이 들어가고 나오고 할 수 있는 공간이 된 것이죠. 지금 가면 꼭 예배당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높이 쳐서 예배당 같은데, 거기서 120문도가 모여서 힘써 기도할 때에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이 어떻게 말하는가 하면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머리에 다 하나씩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불의 혀같이 갈라는 성령의 불빛이 여러분 머리 위에 하나씩 다 임재 있는 게 내 눈에만 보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눈에는 목사님이 성령의 불에 타고 있는 게 보여야 돼. 할렐루야. 이렇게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랬더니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하신 마가의 다락방에 붙은 불은 영혼 살리는 불입니다. 영혼을 살리는 불이에요. 그래서 영혼을 소중히 여깁니다. 물질의 가치보다 영혼의 가치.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더 소중히 여기는 불이 바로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불이었습니다. 그래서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그래서 몸도 마음도 물질도 영혼을 위하는 일에다가 모두 다 사용하는 그런 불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래서 이때에 구원받는 사람들이 3,000명, 5,000명씩 구원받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고, 이 힘은 전 세계를 복음화시키는 대로 흘러 번져가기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세 가지의 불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서 갈멜산의 불처럼 내 안에 우상을 제거하고 내 안에 불신앙을 태워버리고 내 안에 죄성을 무너뜨리게 하는 그런 불이 내 안에 꺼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불, 호렙산에 붙었던 불처럼 내 안에 사명이 사라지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며 하나님의 음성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 애굽으로 가는 모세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 있는 곳으로 걸어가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불처럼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붙은 불처럼 영혼을 귀하게 여기고 지나가는 사람 보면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하는, 예루살렘 땅끝까지 이르러 만나는 사람마다 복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 전도의 불이 꺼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여 오늘 이 불이 우리 교회에서 모이면 큰 불이 되고 흩어지면 불똥이 되어 가는 곳곳마다 다시 불을 붙이고 친구를 만나면 친구가 불을 받고 사업의 파트너를 만나면 그 사람이 불이 붙는 역사로 살아있는 불꽃, 살아있는 불이 성령의 불로 무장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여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들이 보이며 하나님이 나타내시는 기적의 주인공이 되며 하나님이 세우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여러분 두 눈으로 확인하고 여러분 앞에서 펼쳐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의 것으로 삼는, 지경을 넓혀가는, 열방을 내 것으로 삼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